네, 안녕하세요. 찌개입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 바로 현실전인데, 이렇게 첫 번째는 이 덱으로 가고, 두 번째는 이 덱으로 가고, 세 번째는 이 덱으로 가게 하겠습니다. 네, 조금 밸런스가 좀 맞게 했고요. 네, 일단 카드 요청을 좀 하고, 상점 쪽 가가지고, 음, 페카스를 해주고요. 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쟤는 뭐야?
네, 영어는 저 몰라서 이름 못 말해줍니다.
어, 스피드. 음.
순환 좀 할게요.
없는,
음, 프니스.
하나 더 없는 거?
네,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없는 거. 소리 찌개.
네, 갑니다.
하나 더 없는 거? 없는 거?
네, 손을 쭉 둘렀고요.
없는 거?
네, 그렇게 뻔한 것 같죠?
없는 거?
이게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뭐야, 번개? 석궁을 여기 놔둔 게 좋아요.
없는 거? 어디 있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없다 있는 거?
이렇게 놔두면은
없는 거?
인타!
없는 거? 아, 이거 아니?
아, 왜 얘한테 죽었어? 아, 네, 좀 아쉽고요.
이게 뭐야, 뭐야?
나 감정 좀 하고, 네, 일단
에이, 일단, 응.
좀 알렉스 좀 모으려고 했는데요. 알렉스 뭘 트면 안 되네요.
아, 아,
아, 아, 석궁 이상한 데 떴어.
원래 없어.
안 돼. 아, 네, 일단 이렇게 하고 막. 아,
어. 스파키가 왜 이렇게 좋아? 라바 안 돼.
때려. 아,
그렇긴 해.
단전 대기. 자,
내줘야 돼.
네, 설,
이런 거 없어.
Oh my god!
이 새끼들 무슨 소리야?
네. 일단,
오, 오, 머리 끊긴다.
어, 구라도.
어?
나 졌어.
이거 봐.
네, 이 덱은 뭐가 좀 이상해요. 어, 빨리, 빨리. 이거 지면 안 된다구나. 어, 네, 다행히.
이거도
뽀뽀뽀. 가 나왔네요. 네. 네, 이 판 진 것 같죠? 야금야금 나의 크라운을 먹고 있고. 네, 일 번 판은 졌고요. 아, 내 크라운! 네, 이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 판은 졌고요. 아,
해볼, 해볼 비행선 나간다.
네, 시간대 양쪽 부탁드리고요. 네, 삼 덱이었네. 그럼 거꾸로 가겠습니다. 아, 음, 네, 이 덱은 뭐가 좀 바꾸겠습니다.
응.
네, 이렇게 해가지고 덱을 좀 바꿨습니다. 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덱은 아까 덱이고요. 네, 이렇게 하면 못 막을까? 이렇게 나가면 못 막을까요? 무엇을 먼저 놔둘까요? 네, 못 막나요? 그리고 미니언 패거리. 오, 미니언 패거리. 네, 제가 이상한 짓을 했네요. 아, 못 막은 게 잘못이지만 네, 괜찮습니다. 좀 칼을 앞에 내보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앨리스 좀 먹을게요. 뭐나요? 상대방 좀 이상한데요, 덱이.
Fireball. 네, 저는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막을게. 네. 저는 뭐, 막강 타입이어서. 네, 이렇게 해가지고 두 번째 판을 이겼습니다. 네. 그럼 바로 상자를 하고 상자 열겠습니다. 아, 그놈의 와이파이.
내가 어떻게 나왔잖아.
네, 좀 나갔다 들어갈게요. 아, 네. 네, 그대로 있네요. 아, 나 와이파이도 괜찮은데 왜? 네, 나왔네요. 대포, 기사, 마법사 안 쓰는 거. 네, 뭐냐, 고병통이 나왔네요. 네, 뭐, 괜찮네요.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일단, 마지막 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고고싱! 네, 시간도 양해도 부탁드리고요. 호, 구라더를. 네, 그럼 선빵을 먼저 하지 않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면은 되겠습니다. 네, 뭐죠? 왜 이렇게 빠르죠? 그럼 구라더를 좀 빼줘서 좀 가겠습니다. 이거는, 네, 이렇게 막아주고요.
어, 뭐죠? 왜 세트가 안 되죠? 네. 네, 와이파이. 네, 일단 자연스 해건 저쪽에 보내겠습니다.
저 뭐야, 호클라이더. 여보세요?
네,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분인데요? 근데 엄마가 없어서 뭐가 좀 많아.
네, 시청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엄마가 없으니까. 엄마가 없으면, 응.
네, 다음 편은 좀 실험 좀 해보겠습니다.
그건 좀 아니다.
대충만 하고요. 네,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정의랑 그냥 놔두면 죽고요.
네.
어, 으씨, 어.
어, 매우 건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데 상대방이 가지고 있으면 제일 좋아하는 음, 이렇게 가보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가면은 뭐 끝난 것과 마찬가지죠.
네?
네, 근데 제가 좀 이상합니다. 네, 어떻게든 막아야 됩니다, 이거. 네, 이거 어떻게 합니까? 네, 이거 어떻게 막까요? 최대한 시간을 끌어야 돼. 네, 이렇게 해가지고 두 번째 판도 이겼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겼네요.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세 판 끝났고요. 네, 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석인과 함께 그 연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빠이빠이.